와인
와인 한 병.
하나요?
예.
하나가 돼 언니? 열 잔이?
야, 못 마시는 사람 있다면 그래? 소주 마시면 되잖아.
아니, 차라리 와인이나.
아무거나 하나 줘봐.
너는 너네들은 벌이야?
골라.
너 어진이 이런 거 해. 이런 거. 이쁜 거 이런 거. 이게 이뻐?
이거는
불 나와? 내가 불 나오는 거.
아, 이거 잘 어울려요.
잘 어울릴까?
이거
차례하라고.
어.
어, 야, 야, 병준이 아까 끝내준다.
왜 안경을 거기다 왜 거기다 썼어? 안경을 쓴 거야? 야, 사슴뿔 좋다 그래. 야, 좋다 좋다. 사슴뿔.
와서 골라.
규현아 아빠랑
이것도 써. 쓸다. 이건 네 개밖에 없어.
아이 그런 거 다 어디서 나서 샀어 이거 다.
그냥 그냥
언니 주인공이 다르다.
뭔데?
오.
어머나, 가면이 와 멋있다. 주인공 같네.
아니 근데 이거 빼 이제.
비오, 비오 이거 해.
야, 나 나랑 지금 딱
그래? 너무 작잖아. 어, 끝내주네.
뭐가 끝내줘?
눈에 하는 거? 너 마스크 빼 이제.
그래 빼.
아, 이거
자, 누구 이거 써? 이거 어진이 쓰든가.
어제야 너 적었어?
어진이. 이거 위가 여기가 위야.
갑자기 너무 그려지는 거 아니야?
자, 줘봐 그럼.
김
이거 너무
케이크를 꺼내야 됩니다.
머리띠 빼고 해야 되겠다.
아무개 약간 그런 거 아니야?
잘 어울려.
자, 이건 누가 한 사람 쓸 거야?
여자 놔둬.
자기야.
아우 크다.
안경 안 써.
이거 쓰면 자기 얼굴 들 나와.
나 들라온 거 좋아.
크다.
어, 근데 이거 매야 돼 이거 이거.
하나 남을 거야. 열두 명 했기 때문에.
이거 이 케이크 꺼낼 거야 이제?
어, 어, 니네 엄마 이런 거 아주 이벤트성 아주. 이게 위로 가는 거 맞아? 그럼 안
저기 뾰족한 게 위로 가는 거야.
아, 예쁘다.
이건 끼는 거 어떡해.
어제 빨리 초 좀 꼽아봐.
가져가는 거니?
예쁘다, 예뻐.
주는 가져 하나씩 갖고 가는 거야?
뒤에 백자가 에러.
이거 가져가는 거니? 우리 주는 거잖아.
거기도 에러인데?
여기다 해야 돼.
아니 크게 크게 여기서 그려야지. 여기 여기 여기.
그래.
아니 아니 일단 꽂아요.
근데 여기 일로 가져오면 돼.
그러니까.
여기요. 그거 여기다 일단 쫙 놔주세요.
예, 예, 알겠습니다.
차례대로.
사진 되게 잘 나와.
예, 고맙습니다. 예.
거의 무슨 컨셉.
감사합니다.
뭐? 너 왜 자꾸 찍어?
컨셉에 무슨.
뭐 크리스마스 선물로 못 사준 것도 아니고.
가서 조금 이따 따. 미리 하고 미리 따놓고 또 따로 이 잔 하나씩
아니 저기 따라놓고서는
일단 다 따라놓고 나눠. 이거는 잔은 받, 와인은 받는 게 아니야. 이거에서 받는 거야.
사진 촬영 다 끝난 다음에는
이거 옆에 쳐 녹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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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 켜잖아.
와, 그렇게 많이 보다?
그럼 이 쳐 녹아. 이거는 이것만 옮겨야 돼. 됐어 됐어. 이것만 옮겨. 쳐가 녹더라고.
아, 알아서 해.
그 옆으로
저쪽으로 가져가.
끝까지 돌려야지.
조심해서 가져가, 엄마.
자, 이 방향으로 갑니다.
이거를 이상하네. 와인. 라게스는 표시를.
아유.
그치 그치.
자, 이거 언니 자리 어디야?
여기서
자, 꽃, 꽃송이 미리 가져오세요. 꽃송이.
안에 있다가 이따가 끄, 끄고 병선이가
여기다
네.
얘기하면
비호가 비호가 전달해 주는 걸로.
아니야, 병선이 아빠가 전달.
아.
일단 일단 와인을 다 따라.
뭘 전달해? 아, 나 전달 안 해요.
비호 비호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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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려라.
그래, 비호가 줘.
병선이가 순서 잘해.
그냥
가만히 있다 인사할 때.
난 이거.
거기는 와인잔 가져올래?
응.
거기는 와인잔?
역시 다른 음식이 됐구만.
여기가 좁아서 얘는.
아니야, 위에다가 자세히 고기 숙여서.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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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놔둬 여기.
응? 위에다?
아니, 얼굴이 안 보이잖아.
여기
이거
이거 저쪽 날라가.
아이고, 이거 얼마나 조금 따랐으면 반병.
어, 케이크 예쁘네.
더 따라가라 이거는.
아니면 아, 더 먹으면 되잖아. 더 먹으면 되잖아.
야야야.
거기가 너무
더 먹으면 되잖아.
더 먹는 거 먹는 거고 너무 밑에 깔렸잖아.
아니 아니 저기 저기 너무 심하.
이건 이건 밑창에 깔려.
그러니까 요만큼은 따라야죠.
모자랄까 봐.
그러니까 모자랄까 그랬지 뭐야.
요만큼은.
모자랄까.
그래 잘했어. 됐어.
이제 좀
그쪽 반이 좀 심하다. 반짝 반짝반짝거리면서.
우리? 우리 여기.
<laughs> 있어, 다 있어.
나 원래 자, 불 켜고 불 켜고.
작동시켜?
불 켜. 저 케이크에 불 켜.
아까 그럼 케이크를 켜 되잖아.
케이크 불 켜.
어머니 거기
여기로 와야 돼. 케이크 일로 와야 돼. 그리고 케이크에 불을 켜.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저 성냥 거기 있나?
어, 나, 나야, 나야.
이런 일 꼭 있다.
정말.
그래도 안 뜯으면
그래도 옥이 안 떨어진 게 다행이다. 남았으니까 다행이다.
더 줘야겠다 이거.
아니 아니 이거 많으니까.
아니, 저거 손을 하나 갖다 달라 그럴까?
나 네가 데려.
엄마 그쪽에 또 앉아.
뒤에 거부터 붙여야 돼요, 엄마. 뒤에 거, 뒤에 거.
어.
난 눈 어두워서 잘 몰라.
아, 엄마 그럼 나도 엄마 하지 마세요.
나도 그럼.
눈이 어두워서 그것도 안 아하.
양경도 안 썼잖아.
칠십육, 칠십육. 나보다 팔 년. 자, 생일 축하합니다. 시작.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언니의 생일 축하합니다.
자, 이제 비오가 꽃, 꽃 전달, 비오 꽃 전달해주고.
자, 똥 만들어주고.
생신 축하드려요.
고마워.
어.
자, 이제 케이크 전달식을 하겠습니다.
네. 자, 저도 선물 준비했어요. 받으세요.
선물 이따가 줘요. 조금 이따가. 예.
아, 꽃이 벌써요?
그걸 그걸 딱
이거 빼야 되잖아. 이걸 빼. 아, 생크림 케이크 맛있는 거 골랐는데.
그냥 중간에서 딱 신용만 하면 돼.
그래.
케이크 참 예쁘지?
어, 생크림 케이크 맛있는 거다, 야.
됐습니다.
요 며칠 전에 우리 손녀딸 생일이었는데.
케이크 전달. 네, 아니, 지금 이제 두 번째 이모부터 이제 여기 인사말 하나씩 이제 사랑해요 한 번씩 해주시고 생일 축하 한번 얘기해 주시고 그다음에 요 카메라를 통 카메라한테도 한번 해주시고.
케이크 지금 먹으면 안 되지. 이따 먹어. 뭐, 어떻게? 아, 네.
이렇게 하고.
동영상을 해놓는 거지?
아, 우리 저 큰 언니의 생일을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세요. 감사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거기까지 사진 찍는 거야?
사진 한번.
이래, 이래서 화장하고 오라 그랬구만. <laughs> 자, 그럼 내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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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떻게 된 거야?
우리 이거 주먹으로
아, 주먹으로? 아니, 뭐 어땐 식구인데. 자, 아유, 정말 맏언니로서의 역할을 너무 톡톡히 잘하고, 엄마가 돌아가시고 난 다음에 친정이 없어졌는 줄 알았거든. 근데 언니가 딱 중심을 잡고 해줘가지고 요즘 내가 얼마나 기쁜지 몰라. 그래서 역시 맏이는 아무나 하는 게 아니야.
아, 고맙다.
언니 고맙습니다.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그래. 그래. 자, 사랑해요.
그 다음 회식이. 아유, 정말 이거는 이벤트네.
두말할 거 없습니다. 우리 언니 최고, 최고예요.
<laughs>
고마워.
건강하세요.
고마워. 행복해요.
자, 이제 아드님 하세요. 아드님.
아니 저기 병찬이 아빠.
아, 아빠, 아빠.
병찬이 아빠.
박수만 칠게.
아이, 그래도 한 말씀 하세요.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건강하시고요.
감사합니다. 고마워요.
내년, 내년에도 이거 씌워주는 겁니다.
예. 그래요. 예, 사랑해요.
자, 아드님이 찍으 하시고 성우가 찍고.
그래, 고맙다. 고맙다.
눈물이 울컥하네 그냥.
그래.
다 건강해야 되는데.
자, 사랑해.
나 여기
사랑해.
이거 내 거냐?
어, 그거 아니야?
내 옷이야.
자, 며느님 하세요.
오래오래 건강하세요, 어머니.
고마워. 그래,
보기
감사합니다.
그래.
좋습니다.
고마워.
보기 좋습니다.
사랑해. 오케이.
자, 그다음 비호가 해야지.
비호고 비호. 예.
응, 비호. 자.
할머니 생신 축하드려요.
아이고,
아이고, 야, 비호가 다 컸다.
고맙다.
야, 비호가 다 컸어.
아이고, 사랑한다.
듬직해라.
야, 비호가 다 컸다.
사랑한다.
아이고, 듬직해라. 이와. 그다음 서해를 보면 성우네.
성우, 성우요.
성우. 아, 이럴 때 아니 멘트를 좀 진부, 진부했어야 되는 건데 우리 성우가 그냥 왔네.
그래, 우리 성우.
생신 축하드려요.
그래, 고마워. 아이고, 그래.
건강하세요.
예.
조금 더 해.
훌륭한 아빠 되라. 응, 그래.
아유, 자.
자, 우리 하트 날리자. 모두 사랑해요.
자, 축하합니다.
사랑해요.
병철이야, 그다음?
예.
응. 아, 이거 뭐야.
자, 카메라 보고 일단 하트 한번 날리고.
자, 그래. 그래.
그래.
아유, 멋있어.
응.
사랑해.
보기 좋아요.
어,
하트 하트.
야, 그 병철아, 너 까만 거, 마운, 이거, 이거, 이거 벗었어야 되지
고마워.
아, 나
않냐?
아, 이거요? <laughs> 그게
그래, 빨리 벗어. 지금 시커매도 잘 안 나와.
그래, 그래. 그래.
효과가 없어. 자, 옳지.
다시 주문해놓고. 자.
아유, 병철이 리틀 전병철.
사랑해. 사랑한다.
리틀 전구.
그래.
오늘 초대해 주셔서 감사하고, 어, 그 다음에 항상 건강하시고, 어,
감사합니다. 아유,
오케이.
항상 사랑이 넘치는, 어, 하나님의 사랑이 항상 가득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응. 아유, 좋아요, 좋아요.
고마워. 그래. 오케이.
감사합니다.
고마워.
자, 막내 어진이 알아.
아니, 말 들었네.
응?
말 들었어.
생일 축하드려요.
그래.
아유,
우리 어진이 예쁜 어진이.
아유, 맞아, 맞아.
아이고, 어, 너무너무 예뻐.
아유, 그래, 그래, 이쁘고 그래.
그래. 뭐든지 잘 돼가지고 좋은 낭군 만나라.
그래, 그래. 맞아, 맞아.
<laughs> 좋은 낭군.
그게 최고야.
여기 보고,
맞아.
고마워.
여기 보고.
최고야, 최고.
응. 사랑해.
<laughs> 밑으로 내리래.
사랑해. 그래, 고맙다.
자, 아유, 감사합니다.
응.
초대해줘서.
아유.
자, 그 다음에 이제 케이크 물러가고, 그 다음에 이제 이거 건배 한번 해, 퍼팅해서 건배.
그다음 건배.
자, 자, 어진아 이거 건배하자.
아,
자, 축배는 내가 할게.
자.
그래, 자.
어.
사랑해요인데 사.
어. 어.
아자 예수 사랑하자. 예수 사랑. 예수를 믿으면, 예수님 믿으면 안 되는 일이 없고, 수 수많은 어려운 일이 있어도 자신 있다. 사 사랑하면서 살면 모든 사람한테 인정을 받는다. 랑 랑랑 십팔 세의 마음으로 사랑하면 늦지 않는다.
와!
예, 예수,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사랑, 예수 사랑.
와, 건배. 예수 사랑, 예수 사랑. 예수님 사랑 언제 탄생하실 텐데 난리 났네. 아이고 정말. 자, 건배 한잔 마셔야지.
네.
어, 맛있네. 맛있는 와인이다.
어.
와. 와, 누가 사왔니 이거 와인?
고맙다.
응? 아, 맛있다.
그다음에 이제 합동 사진 마지막으로 같이 찍는 거 한번 찍으셔요.
그래, 합동사진.
네, 사진부터 찍고
예.
자, 저쪽으로 여기서 할까?
아니,
여기서 찍 언니 주변으로 이렇게 뒤로
어, 어.
거기, 거기는 앉으시고, 그 뒤로 쭉 들어가면
와서 찍자 사진.
아나
언니 뒤로 앉아.
찍고.
이렇게 이렇게 할게.
아니 아니 언니 여기 앉아 있다.
아니야, 그럼 앞으로 이렇게 내놔. 이렇게 앉아. 그리고 뒤, 뒤로 좀 가.
가면도 그대로 쓰고 싶겨서?
그렇지.
어, 그대로 찍어.
아니 더 좋아, 더 좋아, 더 좋아.
그대로. 자,
아니 아니 눈이 안 보이네.
나? 어.
자 뒤로 다 붙어서 서요.
자, 뒤로 붙어서 찍힙시다. 알아서 나오게. <laughs> 여기저기 얼굴 뒤밀어.
어, 얼굴도
좀 앞으로 가.
<laughs> 자, 자, 자.
잘리지 않게 알아서들 뒤밀어.
어.
어.
이거 하나 들고. 어, 요가 말에서 눌러.
있네 있네 있네.
관광 모드 해놨어.
어.
아, 언니 많이 컸다.
<laughs> 참, 이번에 많이 큰
응. 언니 팔순잔치 크게 해야겠다.
몇 센치?
<laughs> 팔순잔치.
별로 안 좋아해 나.
몇 센치?
별로.
나보다 작네.
아니 신발이
그렇지.
요거
높아서.
어, 그, 반칙이야,
광고로 다 나오니까
다 나와?
너.
어.
잠깐만, 어디까지 나오냐면은.